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먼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교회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게 하시오니 이 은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기적이 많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벽 일찍이 나오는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없는 줄 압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크고 놀랍지만은 새벽마다 이렇게 조용히 예배드릴 수 있는 거룩한 장소와 시간이 있고 우리가 여기에 있음을 생각할 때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없는 줄 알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전쟁의 위험이 있고 재난이 있고 그리고 많은 근심 걱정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지만은 이 모든 것으로부터 헤어나서 밝은 마음으로 주를 섬기게 하시오니 그 은혜와 축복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부하게 살지 못해도 일용할 양식으로 족합니다. 오래 살지 못해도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올 수만 있으면 이것으로 만족합니다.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 아침까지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다가 그런 사람으로 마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다소라도 봉사하며 살게 하시고 베풀며 살 수 있게 하옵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는 자로 살게 하시고 섬김을 받아야 하는 위치에 있기보다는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받는 기쁨보다 주는 기쁨에 살게 하시고 온유 겸손한 가운데서 말과 행동을 통해 덕을 끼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누구의 마음을 아프게 하기보다 기쁘게 하고 또 용기를 주며 소생하는 힘을 공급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오늘도 어떤 말을 듣든지 주 안에서 소화하게 하시고 어떤 행동을 하든지 주님 앞에서 성실히 행하게 하시며 기쁜 소식을 들으며 또 기쁜 소식을 주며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땅끝까지 전해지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이 말씀을 방송을 통해 인터넷을 통해 듣는 분들에게 하나님 성령으로 강하게 역사하시옵소서.
듣는 대로 깨닫고 믿고 받아들이면서 큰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주님께서 큰 권능과 능력을 더해 주시는 중에 저희 교회가 교회된 본분을 다하게 하시고 참 교회의 모습을 온 교회에 보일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진리가 바르게 선포되면서 많은 심령이 찾아와 구원을 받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교회와 선교, 봉사, 친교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수고하고 있는 주님의 숨은 일꾼들에게 하나님이여 크고 놀라운 축복을 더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지금 어려운 가운데에 있습니다. 어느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없는 이 걱정스러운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모든 것이 다 우리의 부족함이요 어리석음이요 미련함에서 온 줄로 압니다. 원컨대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중에 6.25와 같은 그런 엄청난 사건이 다시 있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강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완악한 자의 마음을 온유 겸손하게도 하시고 격한 마음을 순하게 하사 이 어려운 대국 상태에서 새로운 평화를 찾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인도하고 있는 모든 지도자들과 위정자들에게 겸손함과 지혜와 총명, 또한 대통령에게 건강도 주시옵소서. 당리당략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가운데서 이 정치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온 국민이 하나 되게 하시고 더 이상 파업이다 데모다 혹은 성명이다 하는 이러한 복잡한 문제들이 없게 하시고 모두가 정직하며 부지런한 백성들 되고 또 검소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서로 유무상통하면서 서로 돕고 하나 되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 북녘 땅에도 은혜를 더하시사 어서 속히 자유의 문을 열어주시고 악한 세력을 물리쳐 주시며 하나님의 뜻이 조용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선교를 위해 수고하는 분들에게 새로운 용기와 능력과 자유함을 주시옵소서.
굶주려 죽어가는 어린이들을 돕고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애쓰고 있사온데 이 일들이 아름답게 진행될 뿐만 아니라 이 일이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서 수고하는 젊은이들, 특별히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밝은 총명과 지혜를 주시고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실패한 가정, 사업상으로 어려움을 당한 가정, 실직된 가정에 큰 위로를 더해 주시고 병중에 있는 자를 주님 치유해 주시며 슬픔을 당한 가정에 은총을 내리시옵소서. 하나님, 이 날이 참으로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9장 1절로 11절까지 오늘 아침에 보겠습니다. 잠언 19장 1절로 11절입니다. 잠언 19장 1절로 11절 찾으신 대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입술은 배려하고 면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치 못하 발이 급한 사람은 마음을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급히며 마음으로 원망하는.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많아져. 질문을 너를 면치 못할 것이 거짓말하는 자도 피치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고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 멀리 했거든. 따라가며 말하려 하여도 그들이 없어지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의 얼굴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 거짓 말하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치 않거든 하물며 종이의 방백을 다스리는 일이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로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아멘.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오늘 귀한 그 지혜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먼저 여기 보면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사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난한 것은 죄가 아닙니다. 사실은 성실치 못한 것이 죄입니다. 가난하고 부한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은 신경을 쓰고 거기에다가 운명을 걸고 명예를 걸고 목숨을 거는 그런 것은 그런 지혜롭지 못한 일이올시다. 비록 가난하게 살아도 성실하면 그런 자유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자유할 수 있으며 또 미래가 보장됩니다.
그래서 성실이 기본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런 생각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사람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혹은 잘못된 방법으로라도 부하게 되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만은 그건 참으로 옳은 일이 아니올시다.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사람, 그에게 자유함과 평안이 있고 미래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보니까요, 지식 없는 소원은 선치 못하고 그랬습니다. 지식 없는 소원. 이 소원은 있는데 지식이 없어요. 그러면 그 소원도 잘못된 소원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어리석은 자가 소신껏 살려고 하는 것처럼 미련한 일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고집을 부립니다. 아주 죽도록 고집을 지키겠답니다. 지조 있게 살겠답니다. 다 소용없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의 의지, 어리석은 자의 부지런, 어리석은 자의 소신이라는 것은 아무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지혜로워야 되고 지식이 있어야 되고 확실하게 안 다음에 그리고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소원 그 자체 여기에만 연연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뭐냐 하면은 소원이 있더라도 이 소원을 다시 다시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소원이 바로 된 것인가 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아이들 학교에 보낼 때 보면은 그냥 그저 무조건 무조건 입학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입학해야 좋을지 안 해야 좋을지, 또 이런 공부해야 될지 나쁠지 그거 아니거든요. 나는 때때로 그런 어리석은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너는 무슨 과를 하느냐 하고 물었더니 아, 좌우간 대학에 들어가야죠 뭐. 무슨 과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대학에 들어가야 된다요. 이런 사람이 바로 어리석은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이건 저는 지나가는 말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남의 얘기 때는 잘 되는데 자기 얘기 때는 똑같은 짓을 하거든요. 그게 아닙니다. 언제든지 소원이라는 것은 그 소원 자체를 한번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소원 자체에 대해서 한번 의심을 가져야 돼요. 이 바른 소원인가? 이것이 여기다가 일생을 걸 만한 소원이 되는가? 운명을 걸 만한 또 모든 노력을 다 기울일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렇게 묻고 확실한 지식에서 판단하고 옳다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밀어붙여야죠. 그냥 무조건 내가 소원한 것이고 지금까지 수고한 것이 아까우니까 밀어붙여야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은 참으로 기본적으로 잘못된 것이다. 그것을 생각해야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이게 바로 인간의 실수요 죄입니다. 미련해서 자기가 잘못해놓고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고 많은 사람이 그랬습니다. 내심 깊이 생각해 보면 다 자기 잘못이요. 자기가 잘못해놓고는 원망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입니까? 내가 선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내가 이만큼 잘못해놓고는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합니다. 이것이 잘못이에요. 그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잘못되면 조상 탓이고 잘한 건 자기 탓이라고요. 왜 조상 탓이겠습니까? 자기 잘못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잘못되고 잘되는 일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잘되든 잘못되든 내가 책임을 지는 마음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절대로 누구를 원망하지 말 것이에요. 최소한도 내가 내 책임을 내가 지기만 하더라도 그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어디 있는 거 아니 책임을 남에게 전가하는 것이에요. 이걸 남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까지 원망해요. 그게 문제 아닙니까? 어떤 분은 결혼에 실패하면서 그런 얘기하는 걸 보았어요. 결혼은 자기가 한 건데, 자기가 선택한 건데, 그러나 중매해준 사람 원망하고요. 주례해준 목사님까지 원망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잘못입니까? 이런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는 말이 사람이 미련해서 자기 길을 굽게 해놓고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이 있느니라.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잘됐든 잘못됐든 모든 책임은 일단 내게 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거스틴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세로 살아가야 한다고요. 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고 하고 잘못된 것은 내 잘못이라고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뭐든지 잘된 거 있다면 다 다른 사람에게 돌려. 그건 부모님께서 잘한 것이고 그건 누구 때문에 잘된 것이고 다 그 잘된 것에 대한 것은 공로는 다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 돌려요. 그러나 잘못된 것은 100% 다 내가 책임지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그게 바른 자세예요.
우리가 윤리생활에서도 그렇잖아요. 잘한 것은 아유, 누구 때문에 잘 된 겁니다. 누가 가르쳐줘서 된 겁니다. 누가 도와줘서 된 겁니다. 이게 좋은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좀 잘 된 거 있으면 곧 내가 한 겁니다. 그렇게 나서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덕이 없는 사람이에요. 잘 된 것은 다 덕으로, 다른 사람의 덕으로 돌려요. 그리고 잘 못된 것이 있다면 그건 누굴 원망하지 않아요. 그건 내가 잘못한 겁니다. 모두 다 내가 잘못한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바른 인격의 고백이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 주신 말씀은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그래서요. 너그러운 사람, 너그럽다는 것은 이해력이 있다는 것이죠. 또 너그럽다는 것은 어떤 것에 대해서도 온유하게 대한다는 것이에요. 이 너그러운 마음이요. 또 너그러운 마음은 베푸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다. 여러분, 때때로 은혜를 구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뭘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고마운 줄 아세요. 그래도 내가 너그럽게 생각이 돼서 나에게 와서 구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도와주지 못하더라도 말이에요. 많이 도와주지 못하더라도 주변에 계속 나에게 와서 이렇게 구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체로서도 고마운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뭘 힘이 있다고 나에게 와서 이렇게 구하는구나 생각하잖아요. 예? 그런데 한평생 나도 나에게 구하는 사람이 없어요. 얼마나 까다롭게 보였으면 저 사람에겐 뭐 얘기해봐야 소용없다. 관상을 보니까 뭐 어림도 없다. 이렇게 됐다면은 그 사람에게 아무도 구할 사람이 없어요. 은혜를 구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거로 은혜 구하는 그 마음, 또 그런 구함을 당한다는 그 자체가 덕의 표시라는 것을 알아야 하고요. 또 선물을 주기를 좋아하는 자는, 이 선물, 뇌물과 선물은 달라요. 우리가 이 선물이라는 것이 참 아름다운 것인데 우리가 이 좀 선물 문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우리는 아야 선물이 아니라 뇌물이에요. 양이 많아야 되는 줄 알고 커야 되는 줄 알고 그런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입니다. 저는 지금도 잊지 않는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1963년, 4년 그때 제가 미국에 있는 미시간 노회에 방문 목사로 인정이 돼가지고 임명돼서 주일날만 되면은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방문 다니면서 설교를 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 한 40교회 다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교회 저 교회 다녀보면 그 뭐 서툰 영어로 설교하긴 하는데, 하지만 설교만 많이 준비할 것도 없어요. 하나 준비해가지고 돌아다니면 되니까. 그래서 몇 번 하고 나니까 마지막에는 내 생각에도 제법 영어가 잘 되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설교를 했는데, 설교 끝나고 나서 나갈 때 보면 정말 이렇게 악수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제 손에 이렇게 이게 선물이죠. 돈을 쥐어주는데요. 악수할 때 이렇게 쥐어주는데요. 그게 5불짜리입니다. 5불짜리예요. 내지 10불인데 대개가 5불이에요. 5불 이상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나를 뭘로 알고 5불 주나 생각하겠죠. 그 다음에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생활 속에 5불이 큰 돈이에요. 그만큼 그들이 아주 사는 것이 절제 있게 살거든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생일 선물 줄 때도 5불이에요. 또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카드가 옵니다. 그때들 알았다고 해서 카드가 올 때 보니까 카드 속에도 5불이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선물이에요. 우리는 이것이 적어도 한 300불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건 뇌물이죠. 구제죠, 구제. 그 사람 못 살아서 이거 먹고 살아라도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되죠. 마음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건 특별히 이렇게 악수할 때 여러 번 생각생각 웃으면서 손에다 쥐어주는 거, 그게 잊을 수가 없어요. 이거 외국에서 와서 공부하느라고 어려운데 조금 보태쓰라, 이 그건데요. 아무튼 제가 그렇게 다녀온 다음에 보니까 크리스마스 때가 되니까요, 굉장히 여러 사람으로부터 또 5불짜리가 오거든요. 이게 마음을 표시하는 것인데요. 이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지금 어쩌다가 뭐 크리스마스 카드도 이젠 다 그만두자 하는 걸로 되었습니다만은, 참 그분들은 꼭 생일날만 되면은 생일 카드 보내지 않습니까? 그 정성껏 보내요. 그거 카드 한 장, 이게 바로 진짜 선물이거든요. 우리는 이 선물하는 마음이 어느 사이에 그만 구제하는 마음으로, 적선하는 마음으로, 또 어떤 데는 뇌물성으로 바꿔줬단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마음을 전하는 것인데 이렇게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또 한 가지 있어요. 이 선물을 주게 되면 또 그 받는 사람도 중요해요. 선물 받는 마음도 중요합니다. 예? 이 손해를 대례로 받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작은 것이지만은 아주 마음을 받으며 감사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또한 중요해요. 또 하나 제가 외국에서 배운 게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저 brand new만 좋아해요. 새 것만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데 외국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낡은 거, 뭐 낡은 것 이사 갈 때 보면 다 옷 다 팔잖아요. 마당에다 다 놓고 팔면 낡은 옷들 또 혹은 뭐 낡은 구두까지 다 사가요. 사람들이 사간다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거예요. 낡은 것도 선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입던 옷도 딱 보고서 이거 내가 입던 옷인데 당신에게 잘 맞을 것 같다고 그리고 선물하거든요. 우리 경우에 그렇게 한다고 되면 누구를 거지로 하나 이렇게 되거든요. 안 되죠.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또 그걸 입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본인 만나가지고 당신이 준 옷인데 이거 참 좋다고 또 자랑을 해요. 이렇게 정이 오고 가는 건데 이게 바로 사랑이 오고 가는 건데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그런 일이 없어요. 왜요? 유교 문화 때문에, 체면 문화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는 사람을 무시하고 뭐 이렇게 뭘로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입니다. 자, 이 선물 주는 마음, 선물 받아들이는 마음, 고마운 마음, 이런 것이 결국은 친구를 만들고 은혜를 입이 삶의 행복을 창조하는 것이다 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 마지막에 재미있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예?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치 못하거든. 그래서요. 미련한 자가 사치한 것. 사실 이 사치라든가 하는 것도 상당한 식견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액세서리라든가 뭐 이런 거, 뭐 전 말은 안 합니다만은 적 보면 저 사람은 잘 안 어울린다 할 때가 많이 있어요. 뭘 그렇게 비싼 걸 갖다 걸었는데 아이고 저건 안 하는 게 좋은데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말은 못합니다. <laughs> 그렇잖아요. 이게 잘 어울려야죠. 미련한 자. 사실이죠. 이 예술 문화라는 것이, 그 액세서리 문화라는 것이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자기 몸과 자기 나이에, 자기 처지에, 또 자기 기분에, 또 분위기에 다 맞아야 되는 게 아닙니까? 예? 또 우리가 좀 늘 겪잖아요. 장례식에 갈 때 잔뜩 액세서리하고 줄렁줄렁. 그게 되겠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그 때와 장소에 따라서 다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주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저녁이 다르고 낮이 다르고 파티 갈 때 다르고 그렇지 않습니까? 초대받고 초대하고 그런 다른 거거든요. <laughs> 저는 기억합니다만은 언젠가 한번 우리 공부할 때 보니까 여학생들이 한 5명 와 하고 밀려가요. 그래서 아니 어디 가냐 그러니까 뭐 지금 파티에 간다고. 깜짝 놀라서요. 보통 때는 청바지만 입던 학생들이 그날 얼마나 화려하게 입고 또 게다가 자관 귀에다가 목에다가 또 줄렁줄렁 걸어놨는지 이 사람들이 어디를 가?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니까 파티는 이렇게 가야 된대요. 아, 그런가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예? 보통 때는 도대체가 그 청바지 찢어진 것만 입고 거지처럼 하고 다니더니 이렇게 저녁에 파티에 나갈 때 보니까 전혀 딴 사람의 모습으로 나가요. 이게 다 지혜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 이게 뭡니까? 때와 장소도 모르고 자기 처지도 모르고 미련한 자가 사치하게 선택해요. 그것은 적당치 못하다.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리는 것이리야. 그래서 종이 방백을 다스려요. 이건 더 잘못된 것이다. 그 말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이거 지혜로우시다. 어쩌든지 노한 일, 분을 내는 것은 속히 할 필요 없죠. 조금만 더 지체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자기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지혜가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중요한 교훈 다시 새겨보십시다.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우리는 용서하면 내가 비굴해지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닙니다. 용서하는 자가 큰 사람입니다. 용서받는 자가 작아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는 내 영광이다. 이 지혜를 바로 알고 행한다면 용서하기에 인색할 필요가 없는데요. 여러분, 용서가 뭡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하겠습니다만, 첫째, 용서는 들어주는 거예요. 절대로 상대방이 나쁜 말을 해도 여기서 반격하지 않아요. 다 들어주는 거. 들어주는 게 용서예요. 안 듣겠다고 하는 것도 벌써 이것도 원수 맺는 거예요. 다 들어줘요. 그 다음에 이해해요. 그 다음에 소화하고 말이 없어요. 이게 용서예요. 우리는 용서라고 할 때 무슨 용서 말은 많이 합니다만 구체적으로 용서가 뭡니까? 내가 미워하지 않는 거예요. 미워하지 않음으로 해서 오는 모든 행동이 용서예요. 그런 거로 다 들어주고 다 소화하고 다 이해하고 그리고 저를 미워하지 않아요. 이게 용서예요. 그리고 이 잘못된 말에 대해서 말을 옮기질 않아요. 다 소화하고 말아요. 자기에게서 소화하고 맙니다. 이게 용서예요. 우리는 그저 용서한다 하게 되면 그 미운 사람 만나지 않는 거예요. 한 대 맞고 때리지 않는 거예요. 요거까지만 용서로 생각하죠. 그러나 용서라는 것은 다 들어주고 다 이해하고 그리고 마음속에 전혀 미운 마음이 없는 것이에요. 이것이 용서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렇게 용서하게 되면 내가 꼭 당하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미련해지는 것 같고 어리석어지는 것 같거든요. 마치 싸움에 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용서하는 것이 내 영광입니다. 또 큰 자, 작은 자 하고 생각해 보세요. 큰 자가 용서하는 거예요. 작은 자는 용서할 힘이 없어요. 힘이 많고 넉넉한 사람이 너그럽게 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열등의식이 있고 또 피해의식이 있고 약한 존재는 누구를 용서할 수가 없어요. 용서할 여유가 없잖아요. 그걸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거로 반대로 말하면 용서하는 자가 큰 사람입니다. 용서하는 자가 보다 위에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것은 자기의 영광입니다. 그게 내 영광이다. 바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너그럽게 모든 사람을 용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